네, 이제 스케치 사용 방법을 좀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우리가 코드를 같이 한번 이제 돌려보는 작업을 할 건데, 우선 여러분들 메뉴에서요. 이게 제대로 이제 연결이 됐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야 되니까 메뉴에서 파일에 가시면 예제가 있을 거고요. 자, 내장된 예제, 예제들이 미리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베이직에 가셔서 보시면은 블링크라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예제의 베이직에 블링크를 선택을 하시면 네, 이렇게 소스 코드가 연결이 돼서 나올 거고 LED 빌트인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이 빌트인이요. LED 빌트인이 뭐냐면 여러분들 그 아두이노에서 아까 제가 여기 13번 연결되어 있는 LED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요게 빌트인 LED예요. 그럼 이제 이 예제는 뭐를 하는 예제냐면 이 코드는 우리가 아직 잘 모르지만 이 코드는 실행이 정상적으로 연결이 돼서 실행이 된다면 이 아두이노의 빌트인 LED를 깜빡깜빡거리게 하는 예제입니다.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 아이콘들 툴바에 가서 보시면은 이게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아두이노를 제어하기 위한 코드잖아요. 이게 C 문법이에요. 그래서 아두이노를 제어하기 위한 그 코드를 연결을 해놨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거를 우리는 그 파이썬 같은 경우는 바로 여러분들 실행하시면 되는 인터프리터 방식이었다면 얘는 이제 C, C++이기 때문에 무슨 과정을 거쳐야 되냐면 기계어로 번역할 수 있는 컴파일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그래서 컴파일 과정을 거치신 다음에 보드에다가 업로드 작업을 하셔야 돼요. 보드에 업로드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 컴파일을 하기 위한 버튼이 뭐냐면 요거 체크박스로 되어 있는 게 여러분들 확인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누르면 여기 tooltip으로 확인이라고 뜨죠. 자, 이게 컴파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작성한 이 코드를 컴퓨터, 즉 이 보드, 아두이노 보드나 여러분들 라즈베리파이도 일종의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고, 얘가 인식할 수 있는 언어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 여기 오른쪽 하단에 번역되고 있는 그 모습이 뜨고 여기 스케치를 컴파일 중이라는 네, 메시지가 뜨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컴파일이 완료되고 나면 네, 이렇게 밑에 메시지가 뜹니다. 자, 밑에 여러분들 콘솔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창에 오류가 나면 오류 메시지가 뜰 거고, 오류가 나지 않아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뭐 실행이 됐다, 컴파일 완료, 뭐 이런 메시지 같은 것들이 이제 뜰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아두이노로 올리는 작업을 할 거고, 아두이노로 올릴 때 사용하시는 게 이제 업로드예요. 사실은 이게 이제 보드로 이 코드, 우리가 번역한 코드를 올리겠다는 뜻인데, 이 보드로 올리면서 아예 컴파일을 같이 해요. 그래서 컴파일 작업을 별도로 하신 다음에 업로드를 하시지 않고 업로드 버튼만 눌러주시면 알아서 자동으로 컴파일이 될 겁니다. 자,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컴파일 다시 하는 거 보실 수 있죠. 컴파일 하면서 업로드가 되고 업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이제 어떤 결과가 나타나야 되냐면, 우리 빌트인으로 내장되어 있는 LED가 지금 깜빡깜빡거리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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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네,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아두이노랑 내 PC가 연결이 돼 있다면 우리가 이렇게 스케치를 이용해서 아두이노를 제어하는 샘플 코드를 돌렸을 때 빌트인 LED가 깜빡깜빡거리면 아, 정상적으로 연결이 됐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확인하셨고요. 이게 이제 한번 업로드 된 것들을 우리가 뭔가 내리거나 이런 작업을 하시기는 어렵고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빈 소스를 다시 업로드 해주셔서 제어해 주시면 이제 깜빡깜빡거리던 게, 네, 제어해 주시고 나면 업로드가 딱 되고 나면 깜빡깜빡거리던 게 이제 없어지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그런 빈 코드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새 파일을 여는 버튼, 요거는 열기, 소스를 열기 위해서 이건 뭐 우리 작성했었던 어떤 코드들을 연다던가 아니면 열기 버튼을 눌러서 찾아서 본다던가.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저장하시는 거죠. 작업하신 걸 저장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스케치북에서 스케치에서 작업한 게 내용이 저장되는 위치나 업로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 거다라는 걸 이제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파일 메뉴에 가시면 환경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파일 메뉴에 가시면 환경 설정이라고 있고요. 환경 설정에 가셔서 보시면 네, 설정 있고 네트워크 있습니다. 네, 스케치북의 위치가 어디로 되어 있는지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를 찾아보기 버튼을 눌러서 네, 이렇게 위치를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면 돼요. 워크에 가서 우리가 여기다가 새 폴더 아두이노 워크 해가지고 새 폴더를 하나 만들고 열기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잠깐만 하나 더 할까요? 네, 여기 줄번호도 표시돼 있고요. 업로드 코드 확인하는 거 이런 것들 다 체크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설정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에디터 글꼴 크기 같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링크 테스트 하셔서 13번 LED, 빌트인 LED가 깜빡거리는 것까지 네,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 보셨고요. 근데 이제 아까 확인하셨던 블링크죠. 자, 요거를 여기서 이제 이런 문법 같은 것들을 보시기 전에 약간씩 변경하시는 그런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요 delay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켜졌다 꺼졌다. 요게 이제 제가 계속 설명드릴 거예요. digital write에서 LED 빌트인의 하이라는 부분이 이제 전원이 들어오는 거고, 로우는 전원이 꺼지는 거거든요. 근데 delay, 켜지고 꺼지고가 수없이 계속 delay 없이 반복되면 얘가 켜졌다가 다시 바로 꺼지기 때문에 불이 켜진 것과 같은 그런 어떤 효과를 나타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delay를 주는 거예요. Delay 1000, 얘는 millisecond예요. 1초에 한 번씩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라는 뜻입니다. 제가 요거를 1000 millisecond는 1초예요. 그죠? Millisecond는 1000분의 1초라고 보시면 되고, 얘를 500으로 제가 수정을 해요. 500으로 수정하면 더 빨리 동작을 하겠죠. 네. 켜지고 꺼지고. 네, 업로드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켜졌다 꺼졌다 반복 속도가 훨씬 빨라진 거 보실 수 있죠. 0.5초마다 한 번씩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코드를 수정하셔서 여러분들 작업을 하셨고요. 이거 계속 켜졌다 꺼졌다 반복해서 돌지 않게 빈 파일을 업로드 시켜주시는 그런 작업을 해주시고요.
네, 이제 우리가 스케치를 사용하시는 어떤 전반적인 문법 같은 것들을 이제 좀 보셔야 되는데, 빈 파일로 갈게요, 제가. 자, 여기 setup이 있고 루프가 있습니다. 자, 저 위에다가, 이 윗부분에다가는 전처리 부분, 그러니까, 뭐 변수를 선언하신다던가 아니면 header 파일을 등록하신다던가 상수를 선언하신다던가 뭐 핀번호 설정하신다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하시는 부분이 윗부분이고요. setup 부분은 setup이라는 함수고 초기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를 초기화하고 여기는 설정을 한 번, 그러니까 설정을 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시는 거고 setup은 한 번만 딱 실행이 돼요. 한 번만 딱 실행이 되고 아두이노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전기가 들어오면 무조건 setup이라는 함수가 호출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동으로 호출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루프라는 함수는 전원이 들어오는 동안 계속 무한대로 반복해서 명령문을 실행하는 네, 그런 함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루프 안의 코드는 우리가 멈추거나 전원을 해제하지 않는 이상 끝까지 실행되는 함수예요, 이 루프는. 그래서 아두이노의 어떤 실질적인 동작을 여러분들이 제어할 수 있는 코드를 여기다가 명시를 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석문이고요. 우리 요거 주석문이죠. 주석문이고 그 다음에 자바랑 어떻게 보면 더 비슷해요. 뒤에다가 이제 명령문을 쓰실 때 세미콜론을 연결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자, 세미콜론을 연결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이제 이 안에다가 코드를 반복적으로 적어보면 이제 우리 워밍업 한 번만 해볼게요. 코드를 반복적으로 실행을 하시면 뭐 뭔가가 이제 실행이 돼서 딱 나와야 되겠죠. 네. 그래서 보시면은 우선 프린트. 자, 이게 뭔지는 우리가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나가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우선은 동작을 하는지를 보실게요. 자, serial 점 얘는 여러분들 뭐가 안 되냐면 뭐 코드의 자동 완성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안 돼요. print ln 하셔서 네, 여기다가 hello 네, world 이렇게 입력을 해주실게요. 그리고 세미콜론을 주셔야 돼요. 만약에 세미콜론을 안 주시고 업로드를 그대로 하면 저장하라고 이제 먼저 뜨거든요. 아두이노 work 해갖고 저장하라고 지금 뜨죠. 우리가 아까 정해놓은 환경 설정에서 정해놓은 그 저장 위치예요. Workspace 위치. 자, 제가 여기서 뭐 first underline 프로에서 자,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하고 난 다음에 업로드 컴파일하죠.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세미콜론이 없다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세미콜론이 없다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오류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세미콜론을 다시 주고 업로드를 하시면 네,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됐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println은 파이썬을 하셨으니까 콘솔에 뭔가 찍히는 걸 보고 싶은데 이 밑에 여러분들 모니터에 지금 이 밑 아래쪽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화면 구성 제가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던 어떤 요 화면 그 콘솔 부분에 안 나타난단 말이에요. 지금 내용이 콘솔 부분에 지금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다고 보드인데 보드에다가 뭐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해야 되나 뭐 이렇게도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직접 이제 보기 위해서 자, 오른쪽 상단에 가시면 시리얼 모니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시리얼 모니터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기본적으로 시리얼 통신을 하겠다는 코드가 없어서 그래요, 지금. 자, 우리가 요게 지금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시리얼 통신을 어떤 식으로 할 거예요 라는 걸 이제 설명을 다 드리지 않고 그냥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아무런 메시지가 뜨지 않는 걸 우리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요거 시리얼 통신을 여러분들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시리얼 통신을 시작하겠다라는 걸 이제 셋업에다가 명시를 해주셔야 돼요. 자, 시리얼 통신을 시작하겠습니다. 비긴 해가지고 설정을 하시고 괄호 안에 넣어주시는 게 이제 통신 속도예요. baud rate라고 통신 속도를 맞춰주셔야 되고, 자, 이 시리얼 통신을 시작하겠다는 뜻이에요. 시리얼 통신이 뭔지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계속 강좌에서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은 그냥 맛보기로 이게 어떤 식으로 우리가 테스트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시는 거예요. 자, 시리얼 통신에 대한 걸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또 여러분들 또 몇 가지 이제 보면서 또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단 맛보기를 보시는 작업, 운영하시는 방법을 보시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일단은 시리얼 통신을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이렇게 명시를 해주시고 요거는 이제 통신을 하기 위한 어떤 기본 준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9600은 여러분들 스피드예요. 스피드. 그래서 초당 몇 비트의 속도로 통신을 할 건지 설정하시고 보통은 이걸 이제 baud rate라고 우리가 부르고요. 여기 아까 serial monitor로 가셔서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9600 baud rate 해갖고 기본적으로 이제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다시 업로드 하셔서 컴파일 하신 다음에 네, 이 serial monitor 버튼을 눌러서 띄워주시면 제가 중간에 지금 어떤 delay를 발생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쭉쭉쭉쭉쭉쭉 계속 Hello World가 찍혀서 나타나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드 지금 이제 다른 외부 장치랑 통신을 하는 과정을 우리가 테스트하면서 제대로 지금 값이 읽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는데 이 serial monitor를 통해서 값이 출력되는 값이 어떤 값이고 제대로 지금 값이 내가 원하는 대로 출력이 되는지 이 serial monitor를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아두이노와 아두이노에 연결되어 있는 장비 간의 어떤 통신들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serial 통신을 하시는 방법을 익혀두시면서 문법적인 걸 먼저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차근차근 같이 진행을 하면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에서는 이렇게 스케치를 활용하시는 방법을 네, 같이 살펴보셨습니다.